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자, 설명해 드릴게요. 자, 하나, 둘, 여자를 막으시면서 자, 가로질러 가신다. 그 다음 셋, 넷에 마주 보시고. 자, 이제 여기서 중요한데, 자, 여기서 여자를 자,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셔야 돼요. 자, 남자분들이 자, 발을 살짝 제자리로, 그러니까 살짝 왼발을 뒤로 빼시면서 다섯, 여섯 이렇게 되셔야 돼요. 자, 다시 한 번만. 자, 이렇게 되신 상태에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하시면서 오른손으로 요번에는 자, 맷돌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섯, 여섯. 그렇죠. 그 다음에 다시 또 반대 방향으로 돌리셔야 돼요. 일곱, 여덟, 아홉, 열 하시면서 돌아서셔야 돼요. 다시 마주 보셨죠? 남자는 자, 지금 오른손을 잡고 계시면서 자, 여자를 당기시면서 후진하시면 돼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 다음 11, 12, 13, 14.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 다음에 당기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시 연결 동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